나도 오늘 그날 한번 오고.
어.
여기 오늘 첫날이야.
그렇지. 그러면은 지금 있잖아. 그거 됐고 자동 다 놨잖아. 자동 놔시니까 그거 놔두고 이따 저기.
자, OCGR 동작 지켰고, 발전기 동작,
예, OCR 작동됐고. 예, 발전기 동작.
ATS,
ATS 됐네.
ATS, 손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ATS 동작 확인.
예, 됐어. 그 다음에, 다시 V12 놓봐, 한번. 오케이, 오케이. 지금 됐어. 지금 발전기 타임 작동됐걸라, 저것도.
예.
작동됐고, 요것도 지금 됐고.
아, 예.
예, 한전, 한전, 한전 됐고.
램프.
그 다음에 한전 on. 가서 한전 on. 한전 on. 요거로. 한전, 저 V12, V12. 안에 가가지고 V12 투입해. 예, 예. 닫아놓고, 닫아.
자, VCB off 확인.
예, 오케이.
VCB trap.
예. 오케이. 가보고. 들어가.
자, ATS 확인하러 갑니다. 발전 앞에 들어왔고, 한전.
발전 꺼졌지?
자, 발전기 꺼지고 ATS 한전으로 돌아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상 확인. 끝났어요.
예.
예. 일단은 다 완성돼서 다 수리했습니다.
아, 예.
지금 있잖아. 한전전기 들어왔잖아.
지금 한전전기 정상적으로 한전전은 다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 저거 내려봐. 이게 다 되는 거야.
MCCB ATS 전 1차 측 차단하고 발전기 지금 돌아갔습니다.
예, 발전기 가동. 예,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아스, 서지 전압에 서지 전압.
예, 예.
저기, 그리고, 잠깐만. 일단 저거 두면 돼.
발전기 자, V12 off 확인.
이거 확 넣어야 돼. 저거를 확 넣어야 돼. 아까 써진 거 일단 확 넣어.
아, 굳이 지금 이걸 할 필요 있겠습니까?
전류가
이걸 투입시키지 마시다 하고.
전류 그렇게 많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괜찮아, 괜찮아. 일단 넣어봐. 세게. 어. 어. 어, 됐어.
자, MC11 터빈 ATS 1차 측 한참 돌아가시니까 시간 걸리면은 발전기 꺼집니다. 자, V12.
아, 무시 들어가 있지, 아까. 아까 했잖아. 요거 저압도 돼 있어. 정상적으로 돼 있어. 잠깐 기다리면 돼. 아니, 조금 더 기다려.
시간. 자, ATS 뚫되고 발전기 시간 1시간 10초 동안 시간 지나고 나서 발전기 꺼졌습니다.
오케이, 모두. 초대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네, 다 됐어, 됐어. 오케이. 정상 수리 됐습니다. 저거 이제는 방송해야 빨리 정상되고.
자, 세대 방상 삽상.
문 닫아. 이거 요거 아까 리셋된 거 요거 있으면은 어느 채 요거 다 됐지?
그만 발전기. 네, 다 됐어. 이거는 밑에 밀어 누르는 거 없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보시면. 잠시만요.